사람이 이렇게 기고만장해진 걸까요? 여러분들 마지막 국조 청문회 날 그 정동춘 증인의 이야기와 표정을 보셨습니까? 후한무치하고 기고만장한 그 표정을 보면서, 그의 답변을 보면서 국조위원 한 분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증인은 탄핵이 불발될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본인 증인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이 다시 제자리를 돌아, 로 돌아가서 힘을 갖게 될 거라고 믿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상황이 잠시 일어난 꿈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까? 라는 그런 의미의 질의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정동춘 전 이사장은 지금 그 자리가 자기가 처음에 그 자리에 앉았던 그 시절로 다시 되돌아갈 거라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만 넘기면 아무 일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황교안 총리 대통령 대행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 하루라도 빨리, 한시라도 빨리 K스포츠를 어떻게 해야 될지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문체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윤선 장관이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지만 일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K스포츠 미르재단의 업무를 바로 정지시켜 주십시오. 저런 인간이 이런 후한무치한 행동을 하는 것을 더 이상 온 국민이 분을 삭히면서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자기가 임기가 끝나는 마지막 날 신원을 알 수 없는 두 사람을 고용을 해서 자기 자리를 다시 수성하게 만드는 이런 인간이 K스포츠의 이사장이라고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옆에서 엄중하게 봐주시고 이들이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못하도록 황교안 대행과 문체부에서는 하루빨리 조치를 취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서서 각자 어떤 질문이 나올 때 어떤 분이 대답을 하실지, 노신 씨가 여기 중간 정도로 와. 아니 아니야. 물어보는 사람들이 딱 여기로 오세요. 여기 둘이
한 발만 앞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바꿔주고 이제 여러분들이 대답하시면 그래서 질문, 질의, 질문하시는 거에 따라서 누가 대답할지 정해서 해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정동춘 이사장은 공식적으로는 이사장직에서 물러나 있는 상황인 건가요?
정관에 따르면 정동춘 이사장은 어제부로 일월 십이일부로 어, 이사장직에 대한 그, 정, 그 업무는 정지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은 본인은 이사회에서 결정한 게, 어, 조작됐다. 따라서 법원에다가, 어, 이사장 해임에 대한 효력 가처분, 어, 신청을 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극구 우기고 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충돌을 했고 월요일도 그분들과 같이 또 재단으로 또 출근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에 대해서는 그전에는 전혀 뭐 알 수 없던 분.
예, 저희 직원들도 모든, 모두가 어저께 처음 봤던 두 분이셨고, 어, 그 전에 사전 어떠한 인사위원회를 거쳐서, 어, 본부장 두 명을 뽑겠다라는 그런 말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뭐 예고 없이 갑자기 이렇게 두 명이 뽑힌 거죠.
예, 맞습니다. 어저께 그 네 시에 직원들에게 할 말이 있다 그래가지고 다 모이라고 했었는데 저희는 깨끗하게 잘 그 물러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두 명을 더, 어, 본부장으로 앉혔고 나머지 직원들과는, 어, 일을 못하겠다. 그러니까는 모든 거를 두 명의 본부장에게 인수인계하고, 어, 직원들은 나가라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본부장 두 명이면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직책인 걸로 추측이 되는 본부장 정도면.
예, 맞습니다.
예. 왜 정동춘 사장이 본부장 두 명을 새로 좀 이렇게 쓰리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예, 저희가 최순실로 인해서, 어, 재단이 장악이 됐었고, 어, 본부장 선임에 대해서 최순실도, 어, 굉장히 신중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 사람들로 세워야 됐었는데 본인 사람들을 못 채우다 보니까 본부장이 공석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석인 본부장을, 어, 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부장님께서도 청문회 나오셔가지고 몇 가지 좀 발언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그 단순히 보복이 아니고 뭐 향후에 뭐 이를 도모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의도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걸로 제가 청문회에서 기억을 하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는
네. 네. 그 부분은 이제 강지곤 저희 비대위원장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성함 한번
강지곤입니다.
강지 자, 권자
곤. 다시 한번.
강막진
질문 다시 한번.
아, 그러니까 그분을 새로 본부장으로 임명한 것이 정동춘 사장이 단순히 보복에 그칠 것이 아니라 향후 좀 뭐 최순실 씨와 관련해서 일을 도모하려는 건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어요.
제 생각은 일단 그 K스포츠 재단을 장악하려고 사람을 급히 지금 임명한 것 같고요. 그 전에 여기 지금 홍성환 대리에게 그 이틀 전에 그 경영지원본부 부장을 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위조였다라고 얘기를 해달라고 했고 그걸 거부를 했더니 좀 싫은 소리도 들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 편을 만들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 임직원은 몇 명이나 되죠? 공무원은.
저희 지금 총, 아, 총 임직원이면 이제 열 명, 아홉 명, 아홉 명입니다.
예, 예. 아, 아홉 명.
이사장 포함.
네, 아홉 명.
음.
사실 임기가 끝나기 전날이었잖아요. 마지막 날이긴 했지만 사실 그럼 법적으로는 정동춘 이사장이 인사를 내는 게 문제가 될 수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 정결권이 일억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두 명의 연봉이 합쳐서 그 일억 육천사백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그건 저희도 무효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 그거는 연봉이 조정이 된다고 하면은 사실 법적으로는 문제 제기를 못한다고 하시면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고 하면
그 법적인 거는 지금 저희 지금 경변본부장님이 지금 계속 알아보고 계시고요. 그래서 뭐 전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여쭤보는 이유는 인사권 남용과 재단 장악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국민에게 도움을 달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 우리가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걸 좀 듣고 싶거든요.
일단 직원을 채용할 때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어, 직원을 채용하기 전에 인사위원회를 개최를 해, 해야 됐고 어떠한 부서에, 어떠한 부서에 누구를 어떻게 몇 명을 뽑을 건지는 인사위원회에서 먼저 결정한 상태에서 이사회에서 결의가 필요합니다. 이사회 결의를 통과가 되면 그때 이후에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고를 하게 되고 공고를, 공고를 한 다음에 어, 모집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러한 사전 절차 없이 어, 독단적으로 본인이 이사장이라고 하는 어, 그거에 대해서 남용, 직권 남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정, 정동, 정동춘 이사장이 뭐 아까 의원님도 말씀하시지만 청문회 마지막 날 태도가 사실 이전의 태도랑 좀 달라졌다고 느끼고 말씀하신 것처럼 재단 장악의 시도가 보이는데 그 개인의 결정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혹시 배후에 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혹시 뭐 정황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게 있는지.
예, 맞습니다. 뭐 제가 청문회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정동춘이 혼자서 이렇게 벌일 수는 없는 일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경호원을 두 명을 대동을 했고 상당한 비용이 들, 들리라고 생각, 생각, 어, 생각이 되고요. 제가 청문회 때 말씀드렸다시피 어, 최순실로 인해 가지고 어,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순실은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변호사.
그러니까 예, 변호사, 최순실 변호사, 뭐 그분을 제가 실명을 거론하기는 그렇지만 최순실의 변호인이 변호인을 통해서 정동춘에게 전달되고 이러한 수, 그 수순을 밟지 않았나 그런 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변호인과 정동춘이 만나는 뭐 그런 걸 보신 적이 있거나 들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 만나거나 본, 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통화했다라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저 정동춘 전 이사장의 재단 장악 시도에 대해서 좀 막아달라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요구하시는 바가 또 추가로 있을까요?
그러니까 직원들은 크게 힘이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이런 얘기를 그 이사장님께 드렸을 때 굉장히 무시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꼈고 그래서 이렇게 언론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만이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문체부가 이제 K스포츠단 미르재단을 지금 시국에 맞게 축소 운영을 하라라고 지치, 지침을 내렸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사실 뭐 직원분들에게는 직장이고 어떻게 세워졌던 간에 그러니까 그런 정부의 방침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사실 저희가 사업을 진행할 수 없는 상태도 맞고 그래서 자숙하는 중이었고 그런 중에 이제 그런 그 문체부에서 안이 왔고 그 안을 듣고 한 십여 분 만에, 십여 분 만에 이제 정동춘 이사장이 하신 말씀이 본인은 대표성이 있으니 남을 거고 그리고 그 경영지원본부 두 직원 남고 나머지 직원은 다 그만둬라. 바로 사인해라. 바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이유가 저희들 그 직원들과 이사장과의 관계가 확실히 틀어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부 다 체육인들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지금 연봉이 팔천만 원이라고 그랬거든요. 두 사람이 다 각각.
팔천이백.
팔천이백인데 그 팔천이백 연봉이 여러분들 대비해서 어떤 정도 연봉입니까?
두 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계신 어느 분도 그 연봉 받으시는 분 없으신 거죠?
전혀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연봉을 받을 만한 그런 경력이나 이력을 제출, 갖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사업을 가지고 오셨냐 물어봤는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다 못 하셨습니다.
이력서는 보셨습니까?
저희는 못 봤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거기 계신 그 분들이 어느 분이 지금 팔천만 원 정도 연봉을 받고 계십니까? 이사장이 지금 일억 이천이라고 들었는데
저희 직원들은 그렇게 받는 직원이 없습니다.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몰아내고 그 사람들 둘한테 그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억 이하의 연봉으로 책정을 해서 데려다 놓고 다시 한번 그 K스포츠를 자기가 장악하려는 의도라고 보는 거죠.
저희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그 사람의 혼자의 생각으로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위에서 움직이, 보이지 않는 손이 이 사람들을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 힘으로 지금 대응할 수 없으니 오늘 나오신 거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그 두 분에 대한 얘기를 좀 이렇게 본인들의 입으로 좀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어떨까요? 뭐 이름을 밝혀달라는 게 아니라.
점령군 같이 행세를 하던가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네 시에 모여서 이제 정동춘 이사장이 상황 설명을 하고 바로 인사를 시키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경영지원 본부장이 아, 이건 아니다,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분 한 분, 그 중에 한 분이 소리를 지르면서 법대로 할 건데 왜 너희들이 나서냐라고 말씀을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맞서서 이제 저도 소리 지르면서 당신들은 뭔데 와서 왜 그러냐라고 해서 좀 언성이 좀 높아져서 이제 경찰을 부르게 됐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어, 어떤 경력을 갖고 있고, 예를 들면 뭐
그러니까 정확한 경력은 저희도 잘 모릅니다.
공개된 정보는 없나요?
그래서 적, 적법한 인사 절차를 밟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는 그분들에 대해서 어떠한 이력과 어떠한, 어떠한 경력이 있는지는 저희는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리고 아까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문체부가 내린 조치는 아주 적법하게 적절하게 조치가 잘 내려졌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문체부에서 그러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더라면 저희가 남아있는 이 자산들이 어떻게 사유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체부에서 내린 조치는 상당히 좋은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뭐 저는 마지막인데 사실 국민들은 미르와 K스포츠 재단이 아직까지 운영이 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뭐 문을 닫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하시면 일부 국민들에게는 내홍을 겪고 있다, 서로 이권 싸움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때요?
네. 네. 어, 이권 싸움이란 부분은 정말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부분은 최순실과의 분리입니다. 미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몰라, 모르겠지만은 저희는 최순실과의 분리를 위해서 이렇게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 앞에 지금 도움을 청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권 같은 거는 전혀 저희도 생각지도 않았던 얘기입니다.
월급만 받는 거죠.
저희는 직원들이기 때문에 뭐 이권이 있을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사장의 이권을 자기가 유지하고 어떻게든 더 가져가려고 지금 이렇게 떼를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직제상, 저 이사장 바로 밑에는 뭐 누구예요? 그래서
사무총장.
사무총장입니다.
아,
연임은 안 된 건가요?
아닙니다. 연임이 안 됐고 해임이 돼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본인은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러면 쫓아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못하게 하려면.
그러니까 이사회가 최고 그 의결 기관인데 그거에 지금 그 인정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다시 한번 이사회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사회를 여는, 열어서 결정을 하는 방식인 거죠.
그러면 이사회 구성은 어떻게 됐어요? 좀, 저 임직원이 열 명 내일하는데.
그러니까 이사회는 지금 이사장 포함 오 명이거든요.
아,
거기서 과반수 이상.
여기 좀 저 참석하신 분들 혹시 이사
아니, 저희는 직원만 왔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없어요.
네네.